맹콩 기자 이민규입니다. 여기는 갈릴리 호수입니다. 큰일입니다. 물고기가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기 어부에게 다가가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몇 시간 동안 물고기를 잡으셨습니까?
오늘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
물고기를 가장 잘 잡는 시간은 언제입니까?
밤이요. 그래서 밤새 잡으러 다녔다니까요.
안타깝습니다. 이제 앞으로 물고기는 잡히겠습니까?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친구들이랑 그물 정리하고 내일을 기약해봐야겠죠.
저기 베드로, 저기 가서 그물을 던져보게.
아니, 오늘 하루 종일 해서 못 잡았는데 다시 던져보라는 새로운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 잡힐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를 믿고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보아라.
아니, 아까 산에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신 예수님 아니십니까? 구하면 주신다고 하셨으니 제가 해봐야겠어요. 대낮에 물고기는 안 나오지만 그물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이구, 지금쯤이면 물고기들이 잡혔으려나? 그물을 한번 끌어올려 볼까? 영차, 어우, 이게 왜 이러지? 친구들, 여기 좀 도와줘.
베드로, 이게 무슨 일인가? 무게가 달라. 영차, 영차.
친구들, 빨리 와서 도와주게나. 영차, 영차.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베드로의 그물에 물고기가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베드로의 그물에 물고기가 많아 찢어지고 있습니다. 베드로 씨, 기분이 어떻습니까?
예수님만 따라 이 그물을 내렸는데 큰 선물을 주시다니요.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크신 능력을 보니 제 마음속에 죄가 보여 부끄럽습니다.
베드로야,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제 앞으로 고기를 잡는 것이 아니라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야. 자, 나를 따라오너라.
극적인 장면을 인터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베드로가 물고기 말고 사람을 잡는다고 합니다.
아이고, 기자님, 아닙니다. 이제 저보고 사람을 낚는 어부, 즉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여 믿게 하는 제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아, 그렇답니다. 이상 구세군 신문의 맹콩 기자 이민규였습니다.